할렐루야. 오늘도 함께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덜란드의 유명한 화가 빈센트 반 고흐가 있지요. 그분의 그 많은 작품들 가운데 최고의 명작으로 꼽히는 작품이 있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반 고흐의 널리 알려진 작품이었던 별이 빛나는 밤은 그가 정신병을 앓고 있을 당시 그린 그림입니다. 그가 폴 고갱과 다툰 뒤 자신의 귀를 자른 후 생레미의 요양원에 있을 때 그린 작품이 바로 어, 그의 유명한 이 작품입니다. 좀 복잡하죠? 저 같은 사람이 보기에는 조금 어지럽지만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품이 어려운 자연현상을 과학적으로 그려냈다는 물리학자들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과학적이고 단순한 창의력이 아닌 대기 난류의 수학적 구조에 대한 이해가 있었기에 가능한 작품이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연구팀은 그의 디지털 이미지를 사용해서 별이 빛나는 밤에 등장하는 열네 개의 주요 소용돌이 모양의 규모를 조사한 결과 복잡한 대기 난규리의 패턴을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의 그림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특히 천구백사십 년 발표된 난류의 본질을 설명하는 획기적인 이론이 되고 있는 콜모고로프의 난류 이론을 바탕으로 어, 이루어졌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반 고흐가 대기 난류를 지배하는 기본 물리학에 대한 깊고 거의 직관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그림을 그려냈다는 것을 시사한다 그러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은 고흐가 천팔백팔십구 년에 완성한 유화 작품이죠. 자연 풍경을 역동적이고 대담한 터치로 표현해 예술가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작품명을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한 것은 별에 대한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을 반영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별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이 뭐죠? 긍정이잖아요. 긍정. 캄캄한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별이 들어간 노랫말도 많고 심지어 세상을 떠난 사람에 대해서 하늘의 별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한 분야에 영향력을 끼쳤던 인물이 죽었을 때에는 큰 별이 떨어졌다 이렇게도 얘기하지요. 그런데 성경에서도 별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밤하늘에 떠있는 별을 통해서 언약을 확인시켜 주기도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러한 일을 이루었지요. 아브라함에게 언약에 대한 확신을 시켜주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는 순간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강한 확신으로 가득하게 채워졌던 겁니다. 찬란히 빛나는 별들을 보는 순간 불안해하고 두려워했던 모든 것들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부름을 받았을 때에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하게 될 것이라는 언약을 받았지만 그의 현실은 후사를 이을 수가 없었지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밤하늘의 별들을 보여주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불가능한 자신의 현실이란 마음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밤하늘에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꿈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것을 믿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비로 보여주신 밤하늘의 별을 보고 믿음이 회복되었던 아브라함처럼 성경에서 별은 긍정으로 자주 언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처럼 반짝이는 인생이 되게 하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함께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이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말하는 옳은 길은 신앙의 길을 말하는 것이고 주님의 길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전하여 듣는 자가 신앙의 길을 걸어오도록 하는 전도를 말합니다. 그런 일을 이루는 자들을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별처럼 빛나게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그렇게 전도적 찬양으로 부르기도 하지 않습니까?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이렇게 하면서 찬양도 부르고 있습니다. 별은 모든 사람들이 긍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새벽별은 예수님을 상징하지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친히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새벽별을 준다는 것은 그 별이 함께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함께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예언보다도 확실한 빛이 되었고 등불이 되었고 샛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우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새벽별이 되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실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당시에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당시에 이 두아디라 교회는 그 신앙에 있어서 칭찬을 받았던 교회입니다. 두아디라는 마게도냐 지방의 부유한 도시입니다. 품질이 좋은 염료를 제작하는 고장으로 유명합니다. 이 마게도냐 지방은요, 바울 사도의 전도 사역에서 대단히 그 이 의미 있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계획했던 어떤 전도 지역을 성령께서 막으시고 방향을 바꾸어서 가게 된 지역이 바로 두아디라 지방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면서 바울은 사실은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걸 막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계획을 수정하여 비두니아로 가기를 힘씁니다. 그런데 그것도 성령께서 허락지 않습니다. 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한 환상을 보여주었는데 마게도냐 사람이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 환상을 통해서 아, 내가 원하는 것은 이곳이었는데 주께서 원하는 것은 다른 곳이었구나. 그 다른 곳이 바로 마게도냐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한번 천천히 읽어보죠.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하여서 마게도냐의 첫 번째 성읍이었던 빌립보에서부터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전도의 문이 크게 활짝 열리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욱 깨닫고 확신하는 가운데 용기와 힘을 얻어서 데살로니가와 아덴과 고린도 지방으로 활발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갔을 때에 그곳에서 복음 전파를 위해 예비해 두신 한 일꾼을 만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디아지요. 루디아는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고 기독교인이 되었으며 자신의 집을 성도들의 예배 처소로 개방을 하였습니다. 바울이 원했던 선교의 방향을 막으시고 마게도냐로 인도하신 것을 순종하니 하나님께서 좋은 일꾼을 예비해 두셨다는 사실입니다. 루디아와 그의 가정을 통해서 빌립보 성읍을 복음화할 수가 있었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전해오는 것에 의하면 이 루디아가 은혜가 매우 충만하여서 전도자가 됩니다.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 가운데 루아디아, 두아디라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말합니다. 루디아가 받은 구속의 은총이 그의 가족을 구원하였고 또 빌립보 지방에 복음이 전해지게 하였으며 또한 두아디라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복음의 능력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고 그 구원의 은총의 물결은 강이 되어 흐릅니다. 가족과 이웃을 구원하는 역사를 나타냈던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확산인 줄 믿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역사는 바로 복음의 능력을 그대로 보여준 교회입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에 새벽별 같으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던 이 두아디라 교회는요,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인정을 받았고 주께로부터 칭찬을 크게 받았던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주님으로부터 크게 칭찬이 있었어요. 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네 사업과라고 하였는데 여기에서 말한 사업은 주님의 선한 사업을 말하고 거기에 충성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이 가득했고 믿음이 있었고 섬김과 인내를 이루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가득하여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를 세우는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루디아는 교회의 좋은 신앙적 틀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특히 두아디라 교회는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나음을 칭찬받습니다. 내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도다라고 하였어요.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 항상 초심을 잃지 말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말도 합니다. 사람이 처음 잘하려는 마음이 시간이 지나면서 또는 여러 가지 이유 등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열심이 식어지고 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지요. 처음에는 전혀 의욕이 없이 시작을 하다가 점점 의욕을 갖게 되고 열심을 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에베소 교회를 보십시오. 그들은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으로 대단히 열성적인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랑이 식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책망을 듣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랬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는 매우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겼습니다. 신앙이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열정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주님에 대한 사랑도 사라지고 섬김도 사라지고 가슴이 냉랭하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합니다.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의 역사를 압니다. 사울왕 역시 출발은 참 좋았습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백성들도 그를 기쁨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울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실망시켰던 것입니다. 교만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으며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했습니다. 그의 이런 행동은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마음에서 버렸습니다. 그것을 사무엘 선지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니라 하시더라라고 하였습니다. 사울은 외모가 대단히 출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그가 왕으로 세워질 때에 모든 백성들은 야, 그는 과연 우리의 왕다운 면모를 갖추었다라고 사람들이 사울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를 왕으로 세움에 있어서 너무 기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울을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버렸습니다. 사울은 처음 가졌던 그 신앙과 겸손을 잃어버렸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그들의 처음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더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도다라고 하며 칭찬을 하신 겁니다. 처음 믿을 때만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신앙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우리 교회 직분자들처럼 직분 맡을 때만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주님에 대한 사랑과 겸손과 섬김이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라고 하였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랑과 섬김이 변함이 없었습니다. 물론 두아디라 교회라고 모든 것에 칭찬만 받지는 않았지요. 그들에게도 책망이 있었습니다. 어떤 책망일까요? 사랑이 풍성하다 보니 그것이 지나쳤습니다. 그래서 이단에 대해서도 경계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슬그머니 이단이 들어오게 허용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하였는데 작은 여우가 아니라 큰 여우가 들어오는 것을 용납했던 거예요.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또 같이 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할렐루야. 아가서에서 말하는 포도원은 상징입니다. 거룩한 성도들의 무리를 상징합니다. 즉 교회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포도원의 농부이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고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가서에서 말한 포도원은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고 우리는 지체입니다. 신앙에 있어서나 그 삶에 있어서 칭찬을 받았던 두아디라 교회는 포도원을 허는 여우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책망을 들었던 거예요. 우리 한번 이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봅니다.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할렐루야. 이세벨을 용납하였다라고 했는데 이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아니고 다른 이세벨입니다. 초대교회 이단자 이세벨을 말합니다. 초대교회에 이세벨이라는 이단이 있었는데 초대 기독교인들의 신앙을 세속화시켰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 세기 기독교인 가운데는 오직 주를 향한 신앙을 지키다가 핍박을 당했고 고난을 받았으며 순교까지 했습니다. 자신의 생업까지도 다 포기를 할 정도로 신앙이 철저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세벨이 나타나서 그런 신앙을 세속화시켜버렸습니다. 진리 안에서 고난을 당하면서도 신앙을 지켜왔던 성도들의 신앙을 흔들어 버렸던 거예요.
교회와 세상에 대한 구분을 없애고 세상에 타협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세벨은 당시 두아디라 지방의 이방 풍습에 대해서 너그럽게 대하도록 했던 거예요. 이 일로 인하여 두아디라 성도 가운데 이방인의 풍습을 따라 우상숭배와 그리고 세속적인 생활을 하는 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진리에서 떠나게 만들었다 이 말이죠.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신부인 기독교인들을 이방에 속되고 우상숭배하는 문화와 섞이도록 했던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영적 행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일들이 주님의 교회가 세속화되게 하고 진리를 떠나게 하는 거예요. 포도원을 허는 이세벨이라는 여우의 영향을 받아서 칭찬을 들었던 두아디라 교회가 변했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들었던 두아디라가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포도원을 허는 여우는 다양한 형태로 있습니다. 그럴듯한 명분과 이유를 들어서 진리를, 순전한 신앙을 탐욕과 세속을 물들이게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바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서 진리를 지켜야 하고 세상에 오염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피 터지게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전쟁터와 같은 곳에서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일만큼은 우리가 세상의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체험을 잇는 그런 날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성도와 성도의 나눔도 오직 영적인, 신앙적인 나눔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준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행위를 하나님은 귀히 여기시고 갚아주십니다. 여러분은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적인 행위와 불신앙적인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그 값을 치르게 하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아디라 교회 신앙에 대해서는 인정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선한 사업에 열심을 품고 있었으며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신앙생활을 하였던 겁니다. 그러나 사단은 이세벨의 거짓 사상을 교회에 침투시켜 잠시 성도들을 혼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두아디라 교회가 가지고 있는 좋은 신앙을 잘 간직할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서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이 칭찬을 하셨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잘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가 가지고 있는 천국의 상급과 주님의 칭찬을 빼앗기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부르시는 그날까지 신앙을 버리지 말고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새벽별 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나의 현실이 아무리 캄캄하여도 세상적인 탐욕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벽별이 되시는 반짝이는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별을 주신다는 것은 주님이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새벽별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별이 가장 아름답게 반짝일 때가 동이 트기 바로 직전이라고 합니다. 그때의 밤하늘이 가장 어둡기 때문에 별이 더욱 반짝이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인생의 가장 어두운 밤에 새벽별이 되시는 예수님이 더 잘 보일 때입니다. 우리의 인생 살아가다 보면 어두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예수님이 가장 잘 보일 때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할 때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특별한 별을 보고 따라왔다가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계절적으로 추운 겨울입니다. 여러분, 차가운 겨울철에 밤하늘의 별이 선명하고 빛나게 보입니다. 겨울철에 차갑고 맑은 공기와 그리고 지구의 공전으로 인한 별자리 변화가 맞물려서 겨울 밤하늘은 더욱 반짝이게 보이는 법입니다. 겨울철은 낮은 기온과 건조한 대기 조건으로 인해 별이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계절입니다. 우리 가운데 마음과 현실이 추운 겨울과 같은 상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 때도 있다는 거죠. 캄캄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새벽별 되시는 주님을 더 분명하게 바라보는 기회로 삼아서 신앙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영상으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쯤이면 제가 여러분들의 기도에 힘입어서 수술을 잘 마치고 병상에서 회복 중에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더 많이 기도해 주시어서 돌아오는 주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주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승리자 되기를 바라고, 캄캄한 밤길을 걸어갈 때에 새벽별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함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